대한민국에서 맨날 뵀잖아.
네?
한마디 대화해야지. 며칠씩
저희 여기 가슴 아픈데 왔어요. 이렇게 우파 인재들을 하나하나씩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여기에 유승민이, 홍준표 같은, 예? 국계들이 왔다 갔답니다. 낯짝이 두꺼운 저 인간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서 지금 나라 애국하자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나라가 이 꼴이 되고 있어요. 결국은 우파 인재들 다 죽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든 저런 식으로든. 저분 육십 살밖에 안 되셨어요. 네? 군인이십니다. 저렇게 죽을 이유가 없으신 분이에요. 군인은 절대 자살을 하지 않아요. 근데 왜 죽음으로 몰아넣었을까요?
대한민국 검찰이 사람 죽였다.
저분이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했을 겁니다.
아이씨, 이런 데서 막
우리 여러분들 제발 좀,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우리 이천오백만 명을 죽인답니다.
압박 못 이겨서 죽은 거는 경찰이 죽인 거야.
북한이 공산주의가 되면 이천오백만 명을 죽인답니다.
안 먹혀서 죽인 거 맞지.
킬링필드가 돼요. 가슴이 너무 아파서요. 차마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인권 탄압이고 암묵 살인이다.
화요일 날 대한문에다가 빈소를 차린답니다. 여러분들 제발 오셔서 우리 우파인들이 조문도 하고 같이 제발 나라를 위해서 돌아가신 분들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런 일이 없도록 제발 좀 뭉쳐주세요. 뭐가 그렇게 잘났습니까? 네? 나라가 중요하지 않아요? 뭐가 그렇게 잘나서들 조직만 되면 서로 싸웁니까? 왜 단합을 못하고 저러니까 무시하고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궁지로 몰아가는 겁니다. 제발 좀 한국인들 정신 좀 차리자고요. 예? 나라가 없는 다음에 내가 어디 있으며, 나라가 없는 다음에 내 재산이 어디 있으며, 나라가 없는 다음에 내 자식, 내 자손이 어디 있습니까? 남의 일이 아니에요. 다 우리한테 닥쳐올 일입니다. 제발 좀, 제발 좀 정신 차리고 자손들, 형제들 제발 좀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세요. 저 아까운 인재 저렇게 죽음으로 몰아넣은 저 죄 우리가 꼭, 꼭 갚아줘야 합니다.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기억, 제발 좀 잊지 마시고 냄비 근성 버리시고 기억하고 우리 이를 악물고, 네? 뭉치고 싸우고 이런 일이 없도록 단합을 해야지. 그나마 저것들이 조심을 하지. 다 갈라져 있습니까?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좀 반성 좀 합시다. 예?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는 겁니다. 무시당하는 거 창피하지 않습니까? 화 안 납니까?
우리보다 못한 쓰레기들이 국기들이고 우리보다 못한 쓰레기가 문재인 대통령 하고 있는데 군인들, 경찰들, 검경들 다 뭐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게 좀 북한으로 가세요. 예? 여기는 자유민주 대한민국만 살 거니까 당신들 가세요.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만 집에서 분탕 일으키세요. 제발. 피가 끓어서요. 여기 와서 보면 피가 끓습니다. 피가 끓어요. 왜 저분이 돌아가셔야 합니까? 예? 저분이 뭐 때문에 돌아가셔야 합니까? 나라 위해서 평생 사신 분이 뭐 때문에 자살로 몰아넣는 겁니까? 분노하십시오. 제발. 정말로 분노하셔야 합니다. 저는요, 오늘요, 평택 미군기지 앞에 가서 한미동맹 강화 외치고 여기 왔습니다. 저들은요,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 마지막 완성 단계로 몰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킬링필드 당하고 싶지 않으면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우리 좀 깨어나십시오. 자손들한테도 형제들한테도 못 고친다 생각하지 말고 두 번 세 번 두들기십시오. 가르치십시오. 제발 좀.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화가 나고 울분이 터져가지고 좋은 말이 안 나와요. 죄송합니다. 제발 좀 깨어나십시다. 나라를 제발 좀 구하자고요. 더 이상 이런 슬픈, 아픈, 이런 희생을 하게끔 만들지 말자고요. 왜 개만도 못한 저 문재인 세력한테 우리가 당해야 합니까? 제발 정신 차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몇 명이 어,